오늘은 티끌모아 태산골드벌이에 대해서 알아보자. 먼저 업적을 본다면 매일 고대 던전 일 회 클리어 미션이 있고 해당 업적을 클리어하면 백오십 개의 영광의 결정을 지급해준다. 영혼의 결정은 한 개에 천 원으로 백오십 개면 십오만 골드의 값어치가 있고 결론적으로 매일마다 십오만 골드를 공짜로 계속 받을 수 있다는 뜻이다. 해당 퀘스트는 삼십 레벨 이상 캐릭터라면 고대 던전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피로도를 쓰지 않는 삼십 레벨 이상 부캐릭터가 있다면 거기서 하는 것을 추천하며 없다면 마지막 남은 피로도로 고대 던전을 클리어하는 것을 추천한다. 어차피 일 일 일 회 고대 던전 무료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재료 걱정도 없고 이렇게 부캐릭터에서 끝나고 나서 골드가 필요한 캐릭터에 받아주고 해당 보상은 쓸모가 없으니 상점에다 판매만 해주면 골드벌이 또한 가능하다. 물론 작은 보상이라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도 모아두면 다 쓸모있는 골드고 앞으로 이러한 소식들을 미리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